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올리긴 했었는데 드라군 MS, 그러니까 드래곤 메탈 스톰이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솔직히 이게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이거 배터리 굴릴 건 아니고요. 조립도 안 할 거예요. 그냥 한번 보고 <laughs> 나 이거 만지는 거 살 떨려. 너무 비싸 이거. 어떻게 운 좋게 이제 새 거를 구했는데 일단 배틀용으로 막 굴릴 것도 하나 구하긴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멋들어지게 진열할 걸 의식했는지 이제 스티커를 안 붙여도 완제품처럼 보이도록 스티커가 붙어있고, 디자인은 1기 드라군인 드라군 스톰의 디자인을 따라왔네요. 일단은 무인편에서는 그립어태커부터 나오기는 하는데 정식 베이는 드라군 스톰부터라고 해야 되겠죠. 그립어태커 같은 경우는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는 베이이기 때문에. 자, 이렇듯 어택링의 기본 베이스는 드라군 스톰의 이미지를 형상화 시켰는데 여기에 이제 메탈 파츠가 추가된 거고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이제 나머지 드렌저, 드레셀, 드레이거 모두 MS 뒤에 S자는 초기형 S 모델을 이니셜로 따옵니다. 이제 예외로 이제 코믹스 한정으로 MF라고 이제 F 이니셜을 딴 것들이 있는데 드라군하고 드렌저만 그 특혜를 준 걸로 알고 있어요. 하여 MF 버전일 때는 드라군 메탈 팬텀, 그리고 드렌저 메탈 플레임 뭐 그렇게 되겠죠. 이제 폭전슛 베이블레이드의 마지막 시스템 규격인데 헤비메탈 시스템, 줄여서 약자로 HMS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헤비메탈 시스템이 도입되고 나서 뭐 끝물이라고 하지만 여태까지 폭전슛 베이블레이드가 메인 기믹으로 내세웠던 그 여러 층의 단층 구조를 다 제외하고 굉장히 단조로운 단층 구조와 직경도 굉장히 많이 작아졌거든요. 자, 이 굉장히 단조로운 단층 구조는 위쪽에 이제 어택 링을 빼고서 한번 이제 어떤 식으로 결합이 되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어디서 많이들 보던 구조죠. 이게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의 그 결합 구조 방식인데, 여기서 이제 어택 링이 얹어지면 하이브리드식 결합 방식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거 장식용 스티커 때문에 비트칩은 안 들어가겠다. 아, 이 상태로만 봐도 이쁘긴 이뻐. 아, 빨리 배틀용 구해서 굴려봐야 되는데. 자, 단층 구조는 뭐 여러분 익히 아시다시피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이제 스핀 기어 내지 이제 블레이드 베이스의 단층이 내경에서도 굉장히 많이 층이 나뉘었었는데, 지금 이 드래곤 스톰 같은 경우는 S 규격이라 단층이 그나마 한층 덜 한 편인데, 나중에는 단층이 더 많이 생기죠. 코어니 뭐니 이것저것 막 들어가면서 여러 5중 6중 구조 막 그렇게 돼버리니까. 근데 그게 이제 헤비메탈 시스템으로 오면서 많이 생략되게 된 거죠. 자, 일단은 스티커가 뭐가 이렇게 요란하게 많냐면은 베이에만 붙일 것이 아니라 장식용 케이스, 런처에다가 다 붙일 것들이에요. 원래는 이제 장식용 케이스가 이게 스티커를 원래는 이제 HMS라고 여기 써있는 부분 다 붙여야 되는데 붙이면 멋있거든요. <laughs> 근데 안 붙이려고. <laughs> 그리고 런처에도 여기선 폭전실 때는 슈터라고 불러야겠다. 슈터에도 스티커가 붙는데, 자, HMS 오면서 크게 바뀐 시스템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런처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HMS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모든 베이들이 다 양회전 베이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베이를 왼쪽 오른쪽으로 모두 쏠 수 있게 최초로 도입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시스템이 바뀌면서 이전의 런처와 호환이 되지 않게 만들었어요. 이제 런처 삽입구부터 달라지고 와인더도 두께가 달라지고 회전 방향 전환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오른쪽 왼쪽 이렇게 서로 그냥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돌려 꽂으면은 방향 전환이 굉장히 쉽게 되고, 전에 이제 갈퀴에 삽입하는 방식이었는데 결합이 굉장히 간단해져요. 이렇게 톡 톡 넣으면은 이제 걸리는 방식으로 이제 런처에서 베이도 잘 안 떨어지고, 요게 런처 손상도 적은 것 같고. 근데 슈파워 같은 경우는 갈퀴에 걸려가지고 좀 저항이 있는 편이 조금 쏘는 맛이 있던 것 같아. 이 와인더 런처보다는. 일단 MS 버전은 주인공 5인방 중에 드렌저 빼고는 지금 다 모은 상태인데 아마 소개하는 영상을 만든 건 처음일 거예요. 굳이 20년 넘게 지난 거를 지금 소개하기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좀 기념비적인 시스템이니까 드라군 MS 왔을 때 한번 소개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이 드라군 MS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의미가 깊은 게 탑블레이드 시즌에서 마지막 드래곤이 되는 제품이란 말이죠. 이 다음에 이제 메탈스톰 얼티메이트 버전이 따로 하나 더 있는데 그 버전을 우리나라에서 정발을 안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쉬운 부분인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전세계 중에 이제 물량이 굉장히 적어가지고 금액이 너무 비싸, 얼티메이트 버전이. 일단은 MS 같은 경우는 배틀용 하나 구해가지고 따로 언제 한번 배틀 영상을 만들어 볼 거고, 아, 얼티메이트 버전 어디서 구하지? <laughs> 자, 일단은 이 시대 폭전슈 시대의 베이를 잘 모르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의 시스템의 기원이 되는 그 규격이니까 한번 의미 있는 영상 같고, 저도 이렇게 살 떨리는 언박싱은 처음인 것 같아. <laughs> 감히 써보지도 못하겠어, 이거 금액이. <laughs> 아, 나 이거 솔직히 이거 보다가 멘붕 왔잖아. <laughs> 드렌저 MS는 더 비싸단 말이야. 아, <laughs> 드렌저 구해야 되는데. <laughs> 자, 일단 드래곤 메탈 스톰 언박싱 영상을 종료할 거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